8, 8, 8, 8, 8이 저는 두 개죠.
아, 네.
그러면 8, 8, 8, 8, 7, 8, 8, 8, 8, 8, 8, 8, 4, 8, 8, 8, 8, 8, 8.
네.
이렇게 엉덩춤으로 써줬어요.
아, 네.
8, 8. 그러면 이제 이해되죠?
C하고 D하고 해서 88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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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C하고 D는 8, 8아, 잘 가라. 우리 할머니 할매는 이제 죽는다 하고 죽었어요.
네.
88이만 남았죠.
네.
882는 이름이에요. 그리고 88 있으면 중복 하나 지워줘요. 그러면 하나는 7이 나오죠. 작은 수. 더 큰 수는 9가 나오죠. 그러면 첫 번째는 9랑 7이랑 더하면 몇일까요?
16.
16이죠. 16을 써줘요. 16을 써주고 여기까지 이해되죠?
네.
7, 6을 써줘요.
네.
왜 써주냐 하면 아까처럼 똑같아. 아까처럼 똑같아. 아까처럼 똑같아.
음.
하고 여기는 알파벳이 없다. 야호!
음.
하고 지나가요.
네.
여기는 왜 너무 컸어? 아이고 어떡하냐. 내 몫을 써준다. 근데 6이 결혼해서 아기를 낳았어요. 7이랑 5랑 낳죠. 그리고 7은 죽었어요. 금세. 그래서 5가 있죠.
네.
7도 결혼해서 6이랑 8을 낳았어요. 아이고 내 몫을 다하며 육아 잘 돌아간 내 아기 하고 6이 죽었어요.
왜 거기 작은 게 죽어?
왜 작은 게 죽냐면 중복되죠?
아.
중복되는 숫자는 지워야 된다는 걸 잊으셨죠? 여기까지 이해되죠?
네.
그러면 7이랑 6은 죽었어요. 5랑 8만 남았죠? 5랑 8 더하면 몇일까요?
13이요?
13이죠. 13을 여기 써줄게요.
하, 이거 너무 어려운데?
어렵죠?